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9시 울산현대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울산현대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울산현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울산현대는 17승 2무 2패의 성적으로 현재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천유나이티드는 5승 9무 7패의 성적으로 현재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울산현대는 리그에서 17승 2무 2패로 압도적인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근래 라운드에서는 2위 포항을 원정 경기에서 이기며 승점 차이를 더 벌렸고 전북과의 원정에서 진 후 5연승을 하며 우승 레이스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원정에서의 경기에서는 1실점만을 내어주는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틴 아담이 경고 누적 징계에서 복귀하고 이동경도 친정팀으로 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엄원상은 아직 출전 가능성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는 리그에서 5승 9무 7패로 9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3승 3무 4패로 홈보다는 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12득점 16실점으로 수비력이 흔들리고 있는 부분이 문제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래 4번의 경기 연속에서 원정에서 패배 없는 행진을 이어가며 중위권으로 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신진호와 홍시후는 여전히 부상으로 출전이 힘든 상태입니다. 울산현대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근래 10번의 맞대결에서는 울산현대가 6승 3무로 패배가 없었습니다. 이에 더해 2018 시즌 2대3의 점수로 패배한 후로 13차례 경기 연속 패배 없는 결과로 인천유나이티드보다 앞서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산현대는 홈에서의 마지막 인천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진 것은 2017 시즌 16라운드였습니다. 인천유나이티드는 분위기를 올리고 있지만 울산현대의 연승 행진에 브레이크를 걸기에는 아직 부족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7월 12일 경기에서 울산현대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추천픽으로는 울산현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